여성은 건강한 여성보다 우울증 발병 확률이 이 점 오 배 정도 높은 편이라고 하는데요. 비만, 인슐린 저항성, 안드로겐 과다증, 염증 등으로 인해 발생하는 물질이나 불임 난임으로 인한 스트레스 등이 기본적인 메커니즘이 되어 우울증 발생을 자극하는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성누가병원 한방여성의학센터의 김지예원장입니다. 월경불순을 유발하는 대표적인 질환으로 다낭성 난소 증후군이 있죠. 여성 호르몬 분비의 균형이 깨져서 생기는 내분비적 병리 상태를 보이는 질환입니다. 이 다낭성 난소 증후군에 침치료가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리뷰한 논문을 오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침치료는 역사와 전통이 오래되기도 했지만 미국을 비롯하여 전 세계적으로 수요가 늘면서 연구 보고가 점점 늘어나는 추세인데요. 다낭성 난소 증후군과 침치료와의 관계, 오늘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낭성 난소 증후군은 앞서 소개드린 바와 같이 내분비 질환이기 때문에 이 문제를 교정하기 위해서 한약 치료를 주치료로 시행하는데요. 이때 침치료를 병행하면 치료 효과가 더 높아지게 됩니다. 침치료가 무엇에 좋은가요? 환자분들이 문의를 종종 하시고 또 다낭성 난소 중에서도 정도가 심하지 않은 경우, 예를 들면 평소 생리를 잘했는데 갑자기 주기가 안 맞거나 혹은 다낭성 난소 치료를 받아서 회복이 많이 된 뒤에 생리주기를 좀 더 맞춰나가야 할 때에는 침치료만 시행하기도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천이십삼 년에 발행된 다낭성 난소 증후군에 있어서의 침치료의 효과에 대한 고찰이라는 논문에서는 침치료의 효과로 내분비 및 생식 부분, 대사 조절, 정신건강, 특히 불안과 걱정의 조절, 이 세 가지를 꼽으며 다낭성 난소 증후군의 개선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것으로 보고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내분비적 효과를 보면 침치료를 많이 받을수록 또 규칙적으로 받을수록 다낭성 난소에서 비정상적으로 높아진 남성 호르몬의 수치를 낮춰주고 난소의 신경분포와 관련된 경혈의 치료를 받았을 때에 여성 호르몬인 엘에이치와 에프에스에이치의 균형을 맞추는 데 도움이 되는데요. 당연하겠지만 침치료와 함께 저탄수, 고단백 섭취, 포화지방 저-, 섭취 제한 등의 식생활과 함께 매일 한 시간 규칙적인 걷기 운동 등 건강한 생활 습관을 병행하면 치료 효과가 더 높아지게 됩니다. 둘째, 침치료는 대사조절의 효과를 보입니다. 다낭성 난소증후군은 난임의 문제와도 연결이 되지만 대사증후군의 문제와도 연결이 됩니다. 불임 난임은 가임기에만 해당되는 문제이지만 대사증후군은 평생에 걸쳐서 또 고령으로 갈수록 건강에 더 많은 악영향을 주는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날씬한 분이어도 다낭성이라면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의 위험성이 일반인보다 더 높습니다. 침에 전기를 연결한 전침 치료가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한다는 보고는 이전에도 있었습니다. 오늘의 논문에서도 레이저 침 치료와 건강한 생활관리를 병행했을 때 생활관리만 하는 것보다 비만도인 비엠아이, 인슐린 수치, 인슐린 저항성에 더 큰 호전을 보였으며 전침 치료도 중성지방 농도를 낮추어주는 것으로 보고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우울증에 대한 치료 효과를 들 수 있습니다. 다낭성 난소 증후군 여성은 건강한 여성보다 우울증 발병 확률이 이 점 오 배 정도 높은 편이라고 하는데요. 다낭성에서 우울증을 유발하는 기전이 뚜렷하게 밝혀져 있지는 않지만 비만, 인슐린 저항성, 안드로겐 과다증, 염증 등으로 인해 발생하는 물질이나 불임 난임으로 인한 스트레스 등이 기본적인 메커니즘이 되어 우울증 발생을 자극하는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침치료를 시행했을 때 혈중 베타 엔돌핀 수치가 상승했으며 혈청 노르에피네프린 및 세로토닌 수치가 변화하면서 우울증 증상이 완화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걱정을 줄여주는 혈자리로 여러 곳이 있지만 간수, 신수와 중극, 간원, 수분, 중앙과 같은 혈자리들을 함께 사용하는 것이 효과가 있으며 치료 횟수가 더 많을수록 불안과 걱정을 해결하는 데 더 도움이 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침치료가 여성질환에 도움이 될 뿐 아니라 이렇게 다양한 효과가 있다는 것을 생각을 해보지 못한 분들이 많으셨죠. 인체는 우리의 생각을 넘어서 조화롭고 신비롭게 작동을 한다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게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다낭성 난소 증후군의 침치료가 좋은 이유를 세 가지로 뽑아서 소개해드렸습니다. 다낭성 난소 증후군을 극복하고자 하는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